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테가 베네타 브라운 로퍼 언박싱입니다. 저는 정장 출근을 하는 직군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화와 로퍼를 좋아합니다. 오늘은 어떤 로퍼가 기다릴까요? 박스부터 사람을 설레게 디자인된 보테가 베네타입니다. 일단 박스 정보부터 둘러보고 지나가죠. 언제나 신발 박스를 보는 건 기분이 참 좋습니다. 다행히 제 사이즈의 신발이 잘 도착하였습니다. 이젠 예쁜 초록 박스에 어떤 제품이 들어있는지 확인해봐야겠죠. 초록색으로 레터링된 신발 주머니가 보이네요. 제가 손재주만 뛰어나면 에코백으로 변신시키고 싶을 정도로 예쁜 색상입니다. 이제 종이만 들춰내면 예쁜 신발이 나타날 것 같네요. 이제 오픈입니다. 역시 가죽은 진리입니다. 박스를 치우고 신발에 집중해보죠. 살짝 탭에 눈길이 가지만 일단 치우죠. 박스에 보관합니다. 신발도 이쁜데 박스에 눈이 가네요. 초록을 좋아하는 편이라 유독 눈이 가네요. 과거에 제가 맥시 카세트백을 살까 고민할 때 단호하게 말린 제가 후회되네요. 심플하지만 확실한 시그니처가 보이는 디자인이 너무 매력있습니다. 파라부트의 붉은 빛 도는 로퍼를 구매 후 단정한 브라운 로퍼가 하나 필요했는데 이 녀석 너무 심플하니 예쁩니다. 전 고급 브랜드의 생지 느낌의 안쪽 가죽이 너무 좋습니다. 태닝되며 변화되는 느낌이 완연한 제 신발 같은 기분이 들어서 참 좋습니다. 페니로퍼와 고민했지만 뭔가 없던 디자인의 로퍼를 갖고 싶어 선택하였는데 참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신발 밑창도 굳이 보강 처리 안 해도 될 것 같아 돈 굳은 기분이 듭니다. midsole 디자인이 평범하지만 범상치 않습니다. 뭔가 투박한 느낌이 프라다와 비슷하지만 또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페니 또는 보트 슈즈 느낌의 로퍼를 신다보니 다소 단순하다는 기분이 들지만 어디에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좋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확인해보니 재미있는 요소를 찾았네요. outsole 디자인이 양쪽이 연결됩니다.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소소한 위트가 느껴집니다. 홍창이었다면 포기해야 하겠지만 이 녀석은 그대로 신을 수 있어 다행입니다. 일단 디자인 감상 타임 한번 가보죠. 저는 디자인과 색감 모두 만족합니다. 단정한 정장에서부터 심플한 캐주얼, 가벼운 숏팬츠까지 이 로퍼는 다 소화하는 기특한 녀석입니다. 저는 남자가 가장 신경 써야 하는 신발이 로퍼라고 생각합니다. 드레스 슈즈는 이미 완성형의 디자인입니다. 운동화는 깨끗하던 빈티지화건 이미 편안함이 무기입니다. 그 중간의 영역이 로퍼라고 생각합니다. 축구에서도 미드필더가 중요하듯 신발에서도 중간의 것의 의미는 중요합니다.
당신의 패션 역량을 저울질하기에 가장 재미있는 요소가 로퍼입니다. 올드머니룩이 요즘 가장 매력있게 보이는 것은 티내지 않고 본인의 패션 역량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하게 어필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은은하게 비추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가장 잘된 코디는 내가 아닌 누구에게도 편안하게 조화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패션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는 남자라면 나에게 어울리는 좋은 로퍼 하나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는 이 토즈의 페니로퍼가 행운의 로퍼입니다. 이 로퍼를 신은 날은 늘 행복한 일이 생깁니다. 비싼 신발을 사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의미 있을 만한 로퍼를 하나쯤 챙기길 바라는 것입니다. 이참에 아탬줌도 챙겨가시겠어요?